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4회 리뷰 스포주의. 부산으로 도망치듯 떠났던 가출, 그리고 그 끝에서 맞이한 임신과 결혼. 애순과 관식은 한여름 햇살처럼 타오르는 신혼을 시작한다. 하지만 그 뜨거운 사랑 뒤에는 애순의 눈물겨운 시집살이가 숨어있다. 관식이 모르게 애순은 하루하루를 참고 견디며 살아간다. 이미 딸 금명이가 있음에도 아들 낳아야 한다는 시할머니와 시어머니의 집착은 끝이 없고 애순은 매일같이 부처님 앞에 3000배를 올리라는 강요를 받는다. 말 못할 서러움은 점점 깊어간다. 팥을 맞아가며도 따로 차려진 밥상에서 딸과 함께 완두콩밥조차 나눠 먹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 애순은 혼자서 벙어리 냉가슴을 앓는다. 그럼에도 관식만큼은 한결같이 다정하고 따뜻하다. 둘 사이엔 사랑이 있었고 그래서 애순은 참고 또 참는다. 하지만 시댁 식구들은 끝내 선을 넘는다. 어린 금명이를 애순의 뜻은 묻지도 않고 해녀로 만들려는 시할머니와 시어머니. 자신의 아이가 또다시 그들 틀 안에 갇히는 걸 지켜볼 수 없었던 애순은 그들이 치성을 드리던 상을 그대로 엎어버리고 만다. 그리고 언제나 애순의 편인 관식이 이끄는 손을 덥석 잡고 시댁을 박차고 나온다. 비록 가진 건 많지 않았지만 세 식구가 함께하는 작은 보금자리엔 웃음과 평화가 찾아온다. 마음이 편해지자 애순은 곧 둘째를 임신하게 되고 세상은 조금 따뜻해진 듯했다. 하지만 그 행복도 잠시. 관식이 승선한 배의 선장은 다름 아닌 과거 애순과 맞선을 봤던 이혼남 부영길이었다. 겉으론 잘나 보이지만 속은 차갑고 비열한 그 남자. 애순의 존재를 알게 된 그는 관식을 고의로 괴롭히고 조롱하며 폭력을 서슴지 않는다. 관식은 묵묵히 참지만 그가 애순 눈앞에서 구타당하던 순간 애순의 오래된 인내는 한순간에 무너진다. 어릴 때부터 관식을 지켜준 호루라기였던 애순은 주저없이 부영길의 정강이를 세차게 걷어찬다. 관식을 일터에서 끌어내고 두 사람은 다시 손을 맞잡고 돌아선다. 등 뒤로는 지난 시간의 상처가 길게 드리워져 있지만 그 손끝엔 서로를 향한 믿음이 있다. 마음은 아프고 발걸음은 무겁지만 그래도 두 사람은 함께니까. 이번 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 5화에서도 가슴 먹먹해지는 힐링 드라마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